할렐루야. 모두 평안하시죠? 네, 오늘도 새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김 목사 같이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귀인 통해 알게 하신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또 영으로 충만해져서 말씀을 읽고 또 질문을 대할 때 또 우리 생각이 더 넓어지고 또 하나님의 뜻을 또 잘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삶이 하나님의 뜻으로 온전히 이루어지는 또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계속해서 사도행전 4권 1주차 말씀 사도행전 8장 14절 25절 같이 개역개정을 먼저 한번 읽겠습니다. 네. 어쨌든 뭐 어제 좀 가평에 비가 많이 오긴 했는데 별일 없으시죠? 네, 평안한 좀 있습니다. 개역개정 사도행전 8장 14절 25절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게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세 번째 읽겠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소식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듣고서 베드로와 요한을 그에게로 보냈다. 두 사람은 내려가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령을 받을 수 있게 하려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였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았을 뿐이요 그들 가운데 아무에게도 아직 성령이 내리시지 않았던 것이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에게 손을 얹으니 그들이 성령을 받았다.
시몬은 사도들의 손을 얹어서 성령을 받게 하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돈을 내고서 말하기를 내가 손을 얹는 사람마다 성령을 받도록 내게도 그런 권능을 주십시오 하니 베드로가 그에게 말하였다. 그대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사려고 생각하였으니 그대는 그 돈과 함께 망할 것이요. 그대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우리의 일에 그대가 차지할 자리도 몫도 없소. 그러므로 그대는 이 악한 생각을 회개하고 주님께 기도하시오. 그러면 행여나 그대는 그대 마음속에 나쁜 생각을 용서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오. 내가 보니 그대는 악의가 가득하며 불의에 얽매여 있어. 시몬이 대답하였다. 여러분들이 말한 것이 조금도 내게 미치지 않도록 나를 위하여 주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은 주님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뒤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에 사마리아 사람의 여러 마을에 복음을 전하였다. 아멘. 암송구절 같이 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사도행전 8장 20절 말씀. 아멘. 네, 오늘 둘째 날 또 말씀 속으로 한 발 내딛기 가지 질문에 묵상 나누겠습니다. 사도들이 사마리아에 베드로와 요한을 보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사마리아에도 전해졌다 이 말씀 듣고 이제 베드로 요한을 보냈던 것이죠. 어떻게 살펴보라고 보낸 거겠죠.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을 위해 성령 받기를 기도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 가서 보니까 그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성령에 대해서는 사실 아무도 몰라서 이렇게 성령 받기를 기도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예수를 들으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피 흘려서 죽었는데 그걸 이제 믿는 거, 입으로 고백하는 거, 그거 또 성령의 감동인데도 성령에 대해서 전혀 몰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두 사도의 안수를 통하여 성령을 받게 하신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이제 분명히 그 니고데모에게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처럼 그들의 성령에 대해서 전혀 모르니까 그래도 어쨌든 성령을 알게 하기 위해서 기도한 거죠. 시몬이 돈을 들여서라도 권능을 받으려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들의 성령의 은혜를 경험해서 뭐 방언을 기도했든 뭔가 이렇게 달라진 모습 보고 아, 자기도 돈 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 줄 알았던 거죠. 좋아 보인 거겠죠, 일단은. 근데 그걸로 사람들을 더 이렇게 뭐랄까 더 이렇게 자기 편으로 모으려고 하는 그런 것 같아요.
시몬이 안수하는 사람마다 성령을 받게 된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예, 이게 하나님의 영으로 이렇게 성령이 임해야 되는데 이거 말이 안 되죠. 돈 주고 사가지고 이렇게 안수하고 한다고 성령이 임하지도 않겠지만 또 성령이 임한다면 이건 거기 돈의 힘인 거지 사실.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거죠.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면 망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예, 하나님의 그 능력이 돈으로 이렇게 평가될 수 없는 거잖아요. 이렇게 돈 얼마 줘서 성령 사고 막 이러면은 굳이 하나님 계실 필요가 있나? 어쨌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지 못하는 그냥 세상의 가치관이죠. 사실 세상에서도 돈이면 다 된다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걸 이제 뭐랄까 깨뜨리고 하나님의 순수함, 하나님의 값없이 주신 은혜 사모하기를 바라는 거죠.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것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의 진심을 모르는 거죠. 하나님의 의미를 모르고 이렇게 어쨌든 너무 뭐랄까 세상 기준에 맞춰 살아가는 모습들 안타깝죠. 두 사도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쨌든 사마리아에서 성령의 임재도 경험하게 하게끔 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냈으니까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간 거죠. 오늘도 주님 말씀을 기도하자 했는데 그 전에 한번 아동부 교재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소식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들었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마리아도 전해졌다. 내일 또 키스토리텔링 읽어보면 나오겠지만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 이후에 이제 박해가 심해져서 다 사도들이 이렇게 흩어졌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 가서 복음 전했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 전해진 거죠. 누가 사마리아로 가서 그들을 위해 기도했나요? 오늘 말씀에 베드로와 요한. 왜 베드로와 요한을 보냈을까 궁금하긴 하지만 그래도 사도를 대표할 수 있는 사람이라 판단해서 보냈을 거라 보여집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에게 손을 얹으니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정말 이 베드로 요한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손을 얹고 기도하고 안수할 때 성령 임하신 거죠. 시몬이 사도들에게 돈을 내면서 어떤 부탁을 했나요? 네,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안수하면서 성령 임하게 해달라고 그런 거죠. 베드로가 시몬에게 돈과 함께 망할 것이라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는 결코 돈으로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악하다는 것이죠. 일단 그런 악함은 정말 하나님께서 뿌리채 뽑고 싫어하는 것 같아요. 정말 나중에 나오는 그 아나니아 삽비라도 거짓말해서 이렇게 속여서 이렇게 죽임 당하는 것을 보면 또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돈으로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베드로가 시몬에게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이제 회개하라는 것이죠. 자기 마음을 용서를 구하는 것이죠. 베드로가 본 시몬은 어떤 상태인가요? 악하고 불의가 가득한 상태였죠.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에 돌아가는 길에 무엇을 했나요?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베드로 요한을 통해서 사마리아도 복음이 전하고 또 성령이 임하고 또 성령이 역사를 경험한 이후에도 여전히 또 복음을 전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예, 참 이 시대도 베드로 요한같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많은 또 저희 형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본문을 또 깊이 좀 묵상하면서 하나님 원하는 삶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 복음이 전했다는 곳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서 또 성령 임재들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 것처럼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복음을 담대히 전하고 또 복음을 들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또 새롭게 되는 것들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평안하게 소망합니다. 주님 사랑 축복합니다.